총수님, 오늘 김장을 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예? 사랑과 정성을 듬뿍 담아서 어? 네. 아,
오늘 몇 포기 하는 거예요?
천이백 포기 합니다.
천이백 포기요?
그냥 소소하게 그냥 식구들 먹을 것만 조금 천이백 포기.
지금 옷을 이렇게 중무장을 하시는 건 어떤 작업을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
이제 배추 어제 절여놓은 거 꺼내야 되고요. 오늘 이제 해 좀 뜨거든. 물 좀 빼서 속도 이제 저 채워야 되고요. 할 일이 많습니다, 아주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세요.
네.
<laughs>
이렇게 천천히. 한번 빠져가지고 이쪽에 좀 늦어요. 또 한번 뜰채 한번 걷어내고. 예, 잠깐만. 잠깐만, 여기 뜰채 한번 더 줘요.
요, 여기 한 번 더 오세요.
지금은 무슨 작업하는지 설명 좀 해줄 수 있으세요? 네.
지금요, 물 잘 빠지게 배추 처음부터 잘 싸야 됩니다.
아, 무슨 방법이나 요령이 있어요?
예, 그래 물이, 예, 요령 있죠.
어떻게요?
지금 요런 식으로 해서 착착착 잘 싸야지, 안 그러면 다 쓰러지거든요.
어,
쓰러지면 나중에 감당할 수가 없어요.
방향을 이쪽으로, 어,
예, 예. 그래야 물이 이렇게 잘 빠지죠.
어, 그리고 언, 언제 돼야지 끝났을까요, 이거는?
이거요? 한참 걸리죠. 한 시간 정도 이상 싸야 되죠.
오늘 몇 시에 나오셨어요?
오늘 여섯 시 반에 나왔어요.
여섯 시 반에 나오셨어요?
예, 예. 아직 밥 못 먹었어요.
아직 못 드셨어요?
예, 이거 해놓고 밥 먹으려고요.
네.
<laughs> 물이, 물이 빠져야 되니까.
네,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예.
떨어져다, 떨어져.
아.
이거 안 한 거예요.
응?
아, 올해는 포기가 좀 부실해요?
부실해요. 엄청 부실해요.
어, 엄청 부실하다니. 지어요, 지어.
네.
그냥 작년만 못해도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가 농사 지은 건데 뭐.
네, 작년보다는 좀 못합니다.
아이고. 어? 맛있어. 배추가 달어.
아, 배추는 맛있어요, 이런 게.
날이 너무 더워서 그런가요?
예.
아, 달어, 달어.
올해 다 그래요.
어.
미끄러지면 안 되지. 여기 미끄러지잖아. 그러니까 미끄러져서 잘못 싸면 그래. 여기가 잘못.
아, 뭘 이렇게 냄새가 이렇게 나. 아, 맞아요?
스님 이제 무치는 건 언제 무칩니까?
요 물 좀 빠지면요. 물 빠지는 거 봐서 그래도 뭐 한 시간은 물 빼고 이제
아, 그럼 이제 한 시간 쉬었다가 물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버무리는 겁니까?
예, 이제 속 채우면 됩니다. 이제. 배추가 그래도 잘 절여졌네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아주 맛있어요.
양 많아. 근데 왜 저기 고춧가루가 그대로 있냐? 어디가?
맞네. 저쪽, 저쪽?
네.
으이씨야.
사람은 어쩌니까 붙여다 이게.
편하죠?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.
빼고.
그러니까 뭘 하나 잠깐만, 잠깐만. 아니 너무 기울.
매년 이렇게 나와서 김장하는 거 도와주시는 거예요?
아, 그래도 뭐, 저 누가 나오라 말하기 전에 나와야 되겠죠.
아, 오늘 어디, 무슨, 신도에 어디 어디에서 나왔어요?
여기요, 어, 대원회 하고요.
네.
<laughs> 대원회 하고요. 어, 문수회, 또 보현회, 또 지장경 독송, 또 다라니, 모두 다, 모두가 다 나왔습니다.
야, 야, 다 나오셨네요.
네.
또 뭐 교동에서도 뭐 오신 것 같은데?
아, 교동의 하계사에서 많이, 많이들 오셨어요.
아,
한 일곱, 여덟 분?
아, 뭘 이렇게 냄새가 이렇게 나.